설계 다된 도로 건설 즉각 시행하라! 설계 다된 도로 건설 즉각 시행하라!
주민들의 집회에 불을 붙인 건 내년 7월에 시행되는 일몰제입니다. 재작년 2억 원을 들여 설계 도면까지 그렸는데 사업 자체가 없었던 일이 되는 겁니다. 도로는 이 용진마을 입구에서부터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 관광지까지 약 1.7km 되는 구간입니다. 주민들은 참다 못해 이 도로로 진입하려는 외부 차량을 자체적으로 막아서고 있습니다. 지난 1996년 도로를 건설하겠다고 결정했지만 차일피일 미뤄지다 지금은 통행량도 급격히 늘었습니다. 팔공산과 대구 시내로 통하는 지름길이라고 알려지면서 주민들의 불편도 커져갔습니다.
손님들이 엄청나게 오는데 차가 못 들어오니까 버스가 못 들어오니까 승용차가 못 들어오니까 뭐 집도 못 받고 이러니까 길에가 이제 길이 좁으니까 그 여러 가지 이제 그게 많지.
기존 도로를 확장해 도로와 인도 포함해 12m 길로 넓히는 사업. 주민들은 구청장이 바뀌자 손을 놔버렸다고 주장합니다.
설계 도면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도로가 날 줄로 알았었고 기다렸었는데 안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내년에 일몰제에 해당되도록 구청은 그냥 두고만 보고 있었죠.
동구청은 예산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올해 동구청의 순수 도로사업 예산은 10억 원인데 100억짜리 이 사업은 감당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도로가 없는 곳과 교통량, 주민 수요를 고려하면 동구 전체 도로 건설 사업에서 후순위로 밀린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못지않게 동구 전체 사업이 안 되는 거예요, 예산 때문에.
주민과 구청 사이 입장을 좁힐 수 없는 가운데 내년 일몰제까진 주민들의 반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hello TV 뉴스 권수경입니다.